자, 이십일 번 문제를 풀어보자. 자, 에이비 선분의 길이가 이예요. 요건 이래요. 그 다음에 비엘씨 선분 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래요. 여기가 사십오 도래요. 그 다음에 음, 힌트가 많이 없네. 자, 에이비디라고 하는 삼각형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외접원의 반지름 알원이라고 할 때 걔가 이제 얘네, 아, 얘네 외접원의 반지름, 얘네 외접원, 얘네 원의 세 개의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비가 나와 있으니까 그걸 이용해서 뭔가 식을 세워야겠지? 그치? 그러면 여기 삼각형 있지? 요 삼각형이 지금 여기가 사십오 도면 여기도 사십오 도고 여기가 맞꼭지각으로 서로 같잖아. 그치? 그럼 길이의 비가 성립을 하겠지? 그죠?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닮은 비가 일 대 지금 알원 대 알쓰리잖아. 알원 대 알쓰리니까 일 대 루트 이가 삼각형의 닮은 비거든? 그러면 여기가 지금 요 변의 길이의 비가 여기고 여기 변의 길이가 A, B랑 닮은 비가 이씨거든? 그럼 여기는 닮은 비가 이 루트 이가 나와야 돼. 루트 이가 닮은 비니까 길이의 비는 이가 있으니까 이 루트 이가 나올 수 있겠죠. 그리고 나머지는 몰라. 그럼 일단은 여기는 일단 K라고 놓고, 그 여기는 당연히 루트 이 배, 배니까 루트 이 케이라고 놓자고. 그리고 여기도 몰라. 얘도 다 쓸모가 있거든. 그래서 요거도 모르니까 요것도 써야 되거든. 요건 A라고 놓고 여기도 A 루트 이라고 놓자. 이렇게. 일단 이렇게 놓자. 자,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 에이비씨, 에이비디에서 코사인 사십오? 아니다. 그래. 일단 사인 법칙을 좀 써볼게. 사인 법칙을. 어, 외접원의 길이가 나왔으니까. 알겠지? 자, 사인 사십오. 음. 자, 요 삼각형 여기, 여기가 점이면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점이겠지. 요거 이용해볼게. 알겠죠? 자, 사인 점 분의 요거 마주보는 게 이잖아. 그럼 이가 어, 이알원이겠죠? 그죠? 그 다음에 삼각형 이번에는 비씨디에서 비씨디라고 한 삼각형에서 이번에는 사인의 파이 빼기 점 요걸 들어갈게요. 요거 여기 요 삼각형. 그럼 이제 비씨라고 한 선분의 길이가 마주보는 변이니까 요게 이알투겠죠? 맞죠?
그런데 알 원 대 알투가 일 대 루트 오잖아요. B가 일 대 루트 오. 그러면 알투는 루트 오 알원이잖아요. 그죠? 그 요 자리에다가 이 곱하기 루트 오 알원 이렇게 놓을게요. 알겠죠? 그럼 사인 점은 이 알원분의 이가 되는 거고, 얘도 사인 파이분의 파이 빼기 점이라고 하는 건 사인 점과 같잖아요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 루트 오 알원분의 비씨가 되는 거죠. 그쵸? 그쵸? 그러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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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워지다 보니까 아, 비씨 선분의 길이가 이 루트 오가 알게 되네. 그러니까 여기가 이 루트 오라는 걸 찾게 됐습니다. 비씨가 이 루트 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자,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식이 코사인 사십오 도라, 사십오 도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코사인 사십오 도라고 하는 코사인 법칙을 조금 이용하자. 여기도 코사인 사십오가 들어오고 코사인 사십오가 들어가니까, 그러니까 요 삼각형에서 한번, 요 큰 삼각형에서 한번 이거 두 번 쓸 건데, 자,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렇게 들어갈게요. 자, 그러면 요 작은 삼각형, 삼각형 우선 A, B, D라는 삼각형에서 쓸게요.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K, 그 다음에 이의 제곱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이번에는 삼각형 A, B, C라고 하는 삼각형에서 써볼게요. H 똑같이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렇게 들어갈게요. 자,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K 더하기 A 루트 이 이렇게 들어갈게요. 이렇게. 그러면 이의 제곱 더하기 K 더하기 A 루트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되겠죠. 사, 오, 이십이니까. 그죠? 이게 같잖아요. 그쵸? 같죠? 그런데 얘가 너무 복잡하니까 얘를 또 다른 미지수로 잠깐 놓을게요. K 더하기 A 루트 이를 잠깐 P라고 놓을게요. P라고. 알겠죠? 자, 그러면 우리가 얘를 P라고 놓는 순간 여기만, 여기만 따로 볼 거예요. 여기만 따로, 여기만 따로 볼 거예요. 여러분, 이렇게. 여기만 따로 보시면, 자, 여기가 사부, 사 피죠, 사 피. 이거는 사 더하기 P제곱 마이너스 이십은 코사인 사십오 도를 알고 있잖아. 얼마죠? 이분의 루트 이잖아. 그러니까 이거를 계산을 좀 하세요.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계산. 그러면 사 루트 이 피는 팔 더하기 이 피 제곱 마이너스 사십. 그러면 이 피 제곱 마이너스 사 루트 이 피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이니까, 자, 피제곱 이 루트 이 피 십육은 영. 자, 그러면 음, 팔, 이, 십육 맞죠? 그럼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면 되죠. 그러니까 P라고 하는 값이 사 루트 이 하나가 나오고 P라는 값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는 값이 나오거든. 근데 P는 선분의 길이기 때문에 음수가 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요거밖에 안 된단 말이지. 요거밖에 안 돼. 그래서 우리가 힌트를 찾은 게 지금 이 P값이, P값이 사 루트 이라는 값을 찾았어. 알겠지? 그래서 K는 어, 사 루트 이 마이너스 A 루트 이라는 걸 이게 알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이 식을, 이 식을 이용해서 이렇게, 이렇게 알게 돼서. 그럼 이거는 이제 과정을 잠깐 다 스키, 저 지울게요. 이거 찾았으니까. 그럼 요렇게 지우고 나면, 이렇게 지우고 나면, 자, 여기에다가 또 다시 정리를 해야 돼. 요걸 또 다시 연방을 해야 돼요, 여러분들. 이거를 이번에. 사 케이 곱하기 사 더하기 케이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은 아까도 이분의 루트 이를 하던 거야, 하던 거잖아. 근데 K가 여기 있잖아. K가 여기 이렇게. K를 여기다 데리고 오세요. 이렇게 K가 데리고 오세요. 이렇게. 또 이렇게 데리고 와요. 여기도 데리고 오고 여기도 데리고 와서 자, 계산을 하세요. 사 가로 열고 사 루트 이 마이너스 A 루트 이 가로 닫고 사 더하기 사 루트 이 마이너스 A 루트 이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은 이분의 루트 이다. 그럼 이제 A밖에 안 남잖아. 그죠? 이제 A밖에 안 나오니까 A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지. 뭔 소린지 알아들었어? 그럼 이제 에이디의 길이를 궁금해하는 거니까 A가 나오잖아. 그럼 A가 나오면 K가 바로 나오지. 그치? 이렇게 해서 좀 찾아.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, 포기하지 말고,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, 선생님도 방금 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복잡하게 생겼고 문제가 막 계산이 되게 복잡하잖아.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니까 답이 나오지. 여러분들도 답을 끝까지 내시기 바랍니다.